오늘 사도행전 육 장 여러분과 함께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전하면서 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구분을 하죠. 뭐에 따라서? 피부 색깔에 따라서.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무슨 종? 흑인종, 백인종, 황인종. 그래가지고 우리 어렸을 때 그 인종에 대한 차별, 차별적인 말들을 되게 많이 서슴없이 했죠. 그래서 하얀 그런 사람들을 보면 와 좋아라 하고, 까만 그런, 그런 피부를 가진 사람들을 보면은 아이고 아프리카 땡땡땡 이러면서 <laughs> 놀렸잖아요. 얼굴이 그런 것들. 사람을 이렇게 피부색으로도 나눠 놓습니다. 또 그것만 그렇지 않지요. 사람을 있는 자, 많이 가진 자, 이런 자들을 부유한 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없는 자, 소유가 없는 자를 뭐라고 나눕니까? 가난한 자, 이렇게 분류를 하죠. 그리고 지식이 많은 사람을 지식이 많은 자라고 얘기를 하고, 없는 자를 어, 지식이 없는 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놓습니다. 이것은 누가 이 땅에 사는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을 분류하는 거죠. 그 분류는 그 분류에 따라 대우가 달라진다는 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분류하실까요? 하나님은 인간을 두 가지로 분류하십니다. 어떤 인간, 어떤 인간.
믿는 자와 안 믿는 자.
<laughs> 음, 맞습니다. 악인과 의인으로 분류합니다. 그건 하나님이 분류하는 거지 우리가 분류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딱 보고, 아, 너 흑인이야, 너 백인이야, 너 황인이야, 아, 너 가난하구나, 너 부자구나, 아, 너 지식 있구나, 너 지식 없구나, 이렇게 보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게 봐도 하나님은 우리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너 악인이구나 이렇게 하고 너 의인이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두 가지 사람밖에 될 수가 없겠죠. 어떤 사람? 의인이 되거나 악인이 되거나 되는 겁니다. 이걸 첫 번째로 꼭 알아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악인과 의인이 우리가 태어남부터부터 되냐는 거예요. 아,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악인이었어? 아, 나는 태어나면서 의인이었어? 그런 게 성경에 나옵니까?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은 악인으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의인으로 여겨질까요? 그 이유는 이거에 있습니다.
악, 사람이 태어났는데 그 사람 옆에 누가 있으면 악한 영이 있으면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귀나 사탄이나 귀신이나 악한 영들이 그 사람과 함께 있어. 그럼 그 사람은 뭐가 되는 거예요? 악인이 되는 거예요. 이건 어려운 게 아니라 모두가 다 지식이 없게 태어나잖아요. 어렸을 때. 그런데 지식이 풍부한 부모와 함께 자라. 그럼 그 아이에겐 뭐가 함께 하는 거예요? 지식이 함께 하는 거죠. 모두가 다 그냥 인간으로 태어나. 그런데 부모의 재산이 많은 집안에서 태어나. 그럼 그 아이 옆에 뭐가 있는 거예요? 재산이 있잖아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라고요. 다시 말해 사람은 다 똑같이 태어나고 만들어졌지만 그 사람 옆에 누가 있는 거예요? 귀신과 사탄과 마귀가 함께하면 그 사람 뭐가 되는 거예요? 악인이 되는 거고, 그 사람 옆에 누가 계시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함께 계시면 그 사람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은 사람으로서도 함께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으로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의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제 깨달아야 되겠죠. 다시 말해 나는 그동안, 그동안 내가 사는 게 어, 나의 어떤 캐릭터야, 나의 어떤 환경이야, 나의 노력이야, 나의 지식이야, 이런 거로 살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 옆에 누가 있냐에 따라서. 내 옆에 악함이 있으면 내가 악인으로서 사는 거고, 내 옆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다면 의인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또 첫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악인과 의인이 하는 일이 다르다는 거예요.
아멘.
악인은 악인의 하는 일이 있고 의인은 의인의 하는 일이 있는 거지, 악인이 의인의 일을 하거나 의인이 악인의 일을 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냐면 악인과 의인은 섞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는 거고요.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들끼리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내가, 내가 그냥 내가 내 일을 하는 줄 알았는데 봤더니 내가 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의인들은 그 의인과 함께하는 언약이 그 사람을 인도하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았을 때는 내 맘대로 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었더니 내가 노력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나를 이끌어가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거와 병행적으로 악인은 어떠는 거예요? 내가 왜 안 되는 거야? 내가 왜 분쟁이 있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절망스러운 거야? 내가 왜 남한테 핍박을 받는 거야? 내가 조롱을 당하는 거야? 남들이 나한테 왜 악하다고 하는 거야를 나한테 찾으면 안 되는 거죠. 악인이 그렇게 된 거는 뭐 때문에? 악인과 함께하는 악한 영 때문에, 다시 말해 언약을 무시하는, 불순종하는 사탄, 마귀, 귀신이라는 그가 만든 지식, 그가 준 돈, 그가 만, 보낸 사람들, 이와 함께 했을 때 내가 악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교정해주면 세상 사람들, 그리스도의 도를 모르는 사람은 전쟁을, 싸움을 악인과 의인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 하나님, 난 하나님 안 믿어. 왜 안 믿는데요? 아니 저, 저렇게 어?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돼요? 아니 그리고 악한 놈들은 맨날 악한 짓 하는데 잘 먹고 잘 살잖아요. 하나님이 어딨어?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 하나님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공격할 때 이게 이거였어요. 아니 도대체 저 아이들이 무슨 잘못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저 아이들을 죽였어? 왜 살리지 않았어? 하나님이 살리지 않는 게 아니라 악인이 죽게 한 거죠. 악인이 죽인 거고 하나님은 살렸죠. 그래서 그 살린 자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증언이 된 거죠. 다시 말해 사람들, 그리스도의 지식이 없는 자들은 악인과 의인이 전쟁하고 싸우는 걸로 알아요. 근데 그렇다 안 그렇다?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쟁은요, 분쟁은요, 악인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악인, 내 안에 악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내 안에서 내 의지가, 내 영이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어떠한 지점의 순간들이 벌어진다면 그 안에서 나는 악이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많이 악한 사람이나 적게 악한 사람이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분쟁은 내, 내가 내가 어, 마귀의, 내가 사단의, 내가 왕이냐? 내가 우두머리냐? 아니라 그래요. 그럼 분쟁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악인은 항상 악인끼리 뭐한다? 싸워요. 싸우는데 그 중에 힘센 악인이 이기고 힘 없는 놈이 죽고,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걸 꼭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것은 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세요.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우리가 육 절을 살펴볼 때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돼요. 물론 다 이해가 안 가겠지만 첫 번째 뭐가 이해가 안 가냐면 지금 이 사도들의 삶은 어떤 삶이냐면 기적과 은혜와 능력이 최절정에 이루는 삶이에요. 이 공동체가, 예수 공동체가. 그래가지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뿐만 아니라 누구도 있어요. 누구도 있어요. 바나바도 그가 땅을 팔아가지고 그의 재산을 공동체, 예수 공동체에 다 드리면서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삶을 통용하며 살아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성령의 권능이 충만해가지고 일을 할 때란 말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보는데 그렇게 사도들의 권능이 성령으로 충만한데 성경에서 오 장에서 살펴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는 일이 벌어져요. 어머! 성령이 이렇게 충만하고 예수 공동체가 뭐 밤만 자고 일어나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는 거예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예수를 믿고 그 공동체에 들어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그들이 죽어야 되냐는 거예요. 오늘 육, 육 장에서는 첫 번째 일 절 읽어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 원망한다 나오잖아요. 이게 원망할 거리입니까? 아니잖아요. 아, 재산도 많이 늘어나, 공동체의 사람도 많이 늘어나. 그래서 막 진짜 자기들의 위치가 밖에서 봤을 때는 오, 뭐 이런 예수 공동체가 이렇게 튼튼해 가냐, 아 무섭다, 두렵다라는 그런 제사장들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원망을 하냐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 자, 우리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교회 나왔어. 교회 나와가지고 예배 드려. 예배 드렸는데 원망 안 합니까? 집에 갔더니 남편이 막 핍박을 해. 원망할 거 아니에요. 남편 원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누구 원망합니까? 하나님 원망해요. 원인은 누가 줬는데? 남편이 줬는데. 내가 돈이 없어. 나 일 안 하고 있어. 돈이 없어. 그럼 내가 일을 안 하니까 돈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누구 원망해? 하나님 원망해요. 왜 돈 안 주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돈 주는 사람이냐? 돈 주는 신이냐고. 돈신 아닙니다. 돈신은 따로 있어요. 어디에? 거기 어디? 저기 로마. 로마 같은데 그 뭐 술신도 있으니까 돈신도 있을 거 아니야. 그죠? 하나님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 뭐냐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너무 단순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셔, 성령이 역사하셔, 공동체야, 예수의 이름에는 권능이 있어. 이건 팩트 맞아요. 그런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하는 일이 벌어지고 죄 짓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우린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왜냐? 두 번째, 오늘 첫 번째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눠진다?
아멘.
의인과 악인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세상은 왜 이렇게 돌아가냐면 악인은 악인이 하는 일이 있고 의인은 의인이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대립적으로 보여요. 하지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악인과 의인은 싸우지가 않아. 근데 겉으로 보면 어떻게 보는 거예요? 싸우는 것 같아. 하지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뭐의 일을 하는 거예요? 각자의 일을 하는 거라고. 각자의 일을 하는데 그 일이 같지 않아 보이니까 마치 싸우는 것 같고 어수선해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제 어, 분쟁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얘기할게요. 분쟁의 모습으로 보이는 것, 싸움의 모습으로 보이는 이유는 실제는 싸움이 아닌데도 싸움처럼 보이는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악인과 의인이 분쟁하는 것처럼 나타나는 근본된 이유는 뭐냐면 따라해보세요. 저스티스.
저스티스.
정의입니다. 다시 말해 의, righteousness라고 하는데 이것을 저는 성경에서 저스티스, 하나님의 justice, God's justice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어요. 다시 말해 의인은 뭐 한 일을 하는 거예요? 저스티스, 의로운 일을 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악인은 불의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맞나? 이 영어 표현은 모르는데 거기 저스티스의 저기 뭐야 부정 표현이 뭐예요? not 써야 되는 거예요? <laughs> 불의야, 불의. 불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은 뭐 한 일만 한다? 불의한 일만 하고 의인은 무슨 일만 한다? 의로운 일만 하는 거예요. 그게 그 둘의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의를 두고 의가 드러나는 거와 의를 가리는 거기 때문에 전쟁과 분쟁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의인이 악인을 이긴다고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악인이 의인을 이긴다고 불의해지는 게 아니라고요. 의를 드러내려고 일하는 사람이 의인이고 불의를 드러내려고 일하는 사람이 뭐가 된다? 악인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저스티스가 세 가지 측면에서 나온다고. 첫 번째 뭐의 측면? 영의 측면. 두 번째 뭐의 측면? 의지의 측면. 세 번째 뭐의 측면?
육의 측면이에요. 육체의 특. 그럼 오늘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어떤 거냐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사도들이 함께 구제에 힘쓰고 있잖아요. Distri, distribution. 다시 말해 구제는 나눔이고 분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사도들과 온 제자들이 지금 막 오는 사람들을 갖다가 대접하고 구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영역은 뭐의 영역이에요? 영이에요? 의지예요? 몸이에요? 몸이죠. <laughs> 지금 몸의 영역에 있어서의 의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럼 이 사도들이 의를 추구하고 이 예수 공동체가 의를 추구하는데 영과 의지와 몸의 영역에 있어서 어느 영역에서만 몸의 영역에서에 있어서의 food, distribution of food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음식을 나누는 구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어서는 의가 드러나겠지. 그렇지 않습니까? 왜? 몸에 있어서는 음식을 나누는 의로운 행위들이 나타나는데 그 의로운 행위가 영과 의지에 있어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불평이 나온다고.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하면서 밥 맛있는 거 해. <laughs> 맛있는 거 우리 우리 교회 우리 아주 자랑이 음식 맛있는 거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몸에 있어서의 의로움, 불의를 안 나타내는 것뿐이에요. 의로움을 나타내서 몸이 몸이 아 불의하다라는 걸 못 느끼고 가. 몸은 그 성공한 거지. 근데 문제는 그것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원망이 나온다고. 이 원망은 몸의 영역이 아니에요. 어디의 영역이냐? 의지의 영역이에요. 그럼 이 의지가 무엇을 해야 되냐 이거잖아요. 그랬더니 오늘 사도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 원망 소리가 깊어지니까 이제부터 집사를 세우고 나는 우린 뭐 하겠다?
기도하고 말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말씀 전한다는 걸 누구에게 한다는 거예요? 본인 제자들에게? 아니죠. 온 사람들에게. 처음에 온 사람들에게는 몸에 있어서의 의로움을 추구했는데 그것만으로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원망, 의지적인 측면에서 해결이 안 나오니 이제 의지적인 면과 영적인 면을 우리가 하겠다라고 제자, 저기 뭐야, 이 제자들이 어, 지도부에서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러면 의지적인 측면에서의 의로움은 뭐냐는 거예요, 이제. 의지적인 측면에서의 의로움은. 자, 우리 많이 하잖아요. 이타적인 의지예요. 이타. 우리의 의지가 다른 사람의 의지에게 내 의지를 희생하는 거예요.
나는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 왜 먹고 싶어? 육으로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짜장면을 먹어야지 저 짬뽕 먹는 목사보다 내가 내 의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짜장면을 먹음으로 저 목사의 짬뽕 먹는 의지보다 앞서고자 하는 걸 느껴지는 게 의지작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타적인 의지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높아질 필요가 없으니까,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존귀하니까 내가 짬뽕 먹는 게 뭐가 중요해? 저 짜장면 먹는 걸 내가 짜장면 먹게 해줘야지 라고 내 의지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작용이 어떻게 드러나냐? 따라해보세요. 감사.
감사.
감사예요. 다시 말해 우리 마음의 의지에 있어서의 저스티스는 감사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마음의 영역에서 내 의지가 내려놔서 죽기 전이야. 우리가 희생하고 다시 태어나는 거 빼놓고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의지가 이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건 감사밖에 없어요. 이 감사가 유일하게 타인의 의지를 받아들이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타인의 의지를 받아들일 때 즐겁지 않으면 절대 내 의지를 내주지 않아요. 그럼 감사한다는 것은 내가 기쁜 거잖아요. 뭐 했을 때? 당신에게 내, 당신이, 당신의 의지가 나보다 너무 좋고 너, 나보다 뛰어나고 이 모든 게 작용하니까 감사하는 거잖아요. 아무리 부모가 백만 원, 백억을, 백만 원밖에 안 나오면 안 되지. 백억을 줘도 자녀가 감사하지 않아요. 나 같으면 너무 감사할 텐데 그건 의지적인 거기 때문이에요. 물질적인 게 아니라 자녀가 부모의 의지를 앞서려고 하면 백억이 되든 천억이 되든 감사하지 못해요. 그런데 의지작용에서 상대방을 인정해주는 건 뭐가, 뭐밖에 없다? 감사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의인은 뭐하고 산다는 거예요?
감사.
감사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가 어디에서 나오냐? 말씀 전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멘.
왜 말씀을 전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 이런 감사하는 삶을 살고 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전하고 깨우치면 깨우칠수록 우리의 의지작용은 뭐가 되는 거예요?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의지적인 측면에서 악인들은 뭐 하냐는 거예요. 의인들은 감사를 하는데 악인들은 뭐 하냐는 거예요.
엄마?
따라해보세요. 삼불. 삼불. 따라해보세요. 불평, 불만, 불안.
불평, 불만, 불안.
이게 악인들이 하는 거예요. 불평을 조장하고 불안을 조장하고 또 뭐라고 했지?
불만.
불만을 조장하는. 이거는 의인이 하는 게 아니에요.
동일하게 힘든 상황이야. 지금 동일하게 힘들잖아요. 동일하게 바빠. 근데 의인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감사를 했고요. 의인의 일을 안 하고 악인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뭐 한 거예요? 컴플레인. 불평하고 불만하고 불안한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몸적으로는, 육체적으로는 우리는 의를 뭐래요?
아멘.
음식을 함께 나누는 대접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그리고 구제를 하며 살아가야 되고, 우리의 의지적인 측면에서 뭐라고 살아가야 된다? 감사를 하면서 이타적인 의지를 우리는 실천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에 영의 영역은 뭐가 되는 겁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기도하는. 기도 안 하고 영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영의 문제가 뭐냐는 거잖아요. 영적으로 악인과 의인은 뭐하고 사냐는 거잖아요. 금요 예배 때 나온 잠언 이십구 장 육 절, 칠 절, 십육 절을 참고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보세요. 거기에서 보면 악인이 하는 일이 있어요. 악인은 따라해보세요. 악인은 죄를 짓는다.
악인은 죄를 짓는다.
끝! 죄는요. 죄는요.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데 육체적인 것, 의지적인 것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런데 육체로 지은 죄, 의지로 지은 죄는 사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성령을 거슬리는 건 뭐로 지은 죄예요? 영으로 지은 죄. 성령을 거슬리는 죄는 사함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악인은 영으로 뭐 하는 거예요? 죄를 짓는 거예요. 어떤 죄? 성령을 거슬리는 죄, 하나님을 거슬리는 죄, 불순종하는 죄를 거, 짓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악인이 올무가 돼. 악인 때문에 내가 인간인데 악인이 내 옆에 있어. 악한 영이 왔어. 그래서 그거에 순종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죄를 저질렀어. 그랬더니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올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요. 아담이 악, 악함을 만나죠. 악한 영 누구를 만나요?
뱀,
뱀을 만났죠. 그래서 아담이 어떻게 됐어?
선악, 죄를.
죄를 졌죠. 결과는 죄를 진 거잖아요. 뱀을 안 만났으면 안 졌을 거 아니에요. 죄를 졌어요. 그래가지고 뭐가 돼요? 올무가 돼요. 어떤 올무가 되냐면 아담이 땅으로 추방당한 다음에 땅이 어떻게 돼요? 저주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올무예요. 올무. 그게 죄가 없다면 저주가 안 받고 그 땅을 밟는 사람들이 사망에 가지 않죠. 그런데 악한 영이 영적으로 뭐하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짓게 만들어서 그 악인이 올무가 돼가지고 의인들이 잠깐 뭐하는 순간, 잠깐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그 순간 그 올무에 걸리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악인이 하는 일은 영적으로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럼 의인이 하는 일은 뭐예요? 영적으로?
뭘 것 같아요?
음, 영광 돌리는 영광 돌리는.
응? 아, 그러니까 영광인데 요거에 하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뭐냐? 하나님께 제물 드리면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뭐 힘세면 영광 돌리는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죄를 사하는 거예요.
아멘.
죄를 물리치는 거예요. 회개와 용서. 용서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죄 없는 거, 용, 이 용서가 아니에요. Moved the sin. 죄를 제거하는 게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 의인이 하는 일은 뭐가 되는 거예요? 죄를 제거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용서라고 하지 않아. 따라해봐. 죄를 제거하는 게 의인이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죄를 제거하는 것.
뭐로? 영적으로. 영적으로 해야 되니까 의지적으로 나 너 죄, 죄 사해줄게. 너 죄, 너 없어져라. 이러면 안 된다고. 그 의지가 더욱더 죄인이 돼요. 더욱더 똘똘똘똘. 이건 이 의지, 이, 이 영적인 건 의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육체도 마찬가지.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너 죄 졌어. 너, 너 회개해. 그런다고 걔가 회개하겠어요? 안 합니다, 여러분. 오히려 더 다른 데로 가죠. 영적으로 하는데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입술로서 준다는 거예요. 누구의 말을? 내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을? 하나님의 권능을 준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에 칠십 인을 파송해가지고 전도 여행할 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했었을 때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내 이름의 권능을 준다 그래요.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들이 뭘 했냐 봤더니 귀신을 쫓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죄를 제거하고 가난한 자에게 부유한 말씀을 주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믿게 되고 그들을 따른 거예요. 그때 변화가 어떻게 왔냐 봤더니 사람의 변화가 아니에요. 그렇게 전했더니 사람이 부유해졌대, 사람의 마음이 착해졌대, 교회가 늘어났대, 이런 일 안 일어나요. 그때 일어난 게 뭐냐 봤더니 하늘에서 사단이 별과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의인이 영이, 의인인데 의인의 영이 하는 건 뭐다? 죄를 제거하는 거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게 의인이 하는 일. 그러면 악인이, 아, 제 아무리 올무를 만들어도 의인이 하는 일은 악인의 올무를 부수는 게 아니라 의인이 하는 일은 뭐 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다. 죄가 사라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둘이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 가지 영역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다 달라요.
이것을 온전히 할 때 우리 안에 영적인 평안함과 영적인 거룩함이 세워지고 육적인 평화와 감사가 넘치고 그 다음에 아니 의지적인 그리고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풍요와 나눔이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온전히 이루는 저와 행복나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추가 피에스. 그런데 왜 악인들은 맨날 그 지랄을 할까? <laughs> 이거죠. 어, 잠언 이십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요. 악인들은 많이 늘어나나 의인들은 악인의 망함을 보리라.
아멘.
이 말씀이 뭐냐면 악인들이 그런 이유는 자기들의 망함을 못 보기 때문이에요. 못 보니까 구제하지 않고, 못 보니까 이타적이지 않고, 못 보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근데 의인은 왜 의인이냐면 지가 잘나서 의인이 아니라 악인이 망함을 알기 때문이에요. 막인이, 악인이 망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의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교회 나와서 내가 잘하려고 한다고 해도 안 돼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정말 잘 되는 것은 악인의 망함을 봐야 돼요. 악인의 망함. 어떻게? 내가 저스티스, 하나님의 정의를 해야지만 보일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저스티스를 안 해. 육체로서도 안 해. 의지로서도 안 해. 영적으로도 안 해. 기도 안 해. 말씀 안 해. 구제 안 해. 근데 어떻게 악인의 심판을 보겠냐는 거예요. 못 보지. 몸은 구제하고 의지는 뭐하고 말씀 전하면서 감사하고 영은 뭐하고 기도함으로써 죄를 제거하는 저스티스, 하나님의 의를 행할 때 우린 뭘 볼 수가 있다? 악인의 망함을 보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달렸겠습니까? 사망이 망하는 걸 그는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우리 행복나눔교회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저스티스를 실천해서 정말 악인이 망하고 의인이 상받는 그 놀라운 것들을 신앙 체험으로 성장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